네, 안녕하십니까. MJ입니다. 요즘은 토요일까지 업무를 하고 있는 주간이라 제가 막 많이 신경 쓰지를 더 못하게 됐네요. 어쨌든 질문 중에서 STL 프로그램에 관련해서 해석을 좀 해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질문에 동영상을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IMATIC Manager를 켜볼게요. 기본적으로 STL 언어로 프로그램을 짤 때 한 번씩 얘기를 했지만 뭐였지? 잠깐 까먹었네요. STL은 라다랑은 다르게 라다에서 짤 수 없는 프로그램 형식을 짤 수 있다 라는 거죠. 그것과 관련된 이야기이긴 합니다. 이 이야기가. 예를 들면은 숫자가 변경되는 반복되는 for문 같은 거죠. for문 같은 걸 변수를 이용해서 숫자를 넣는 방식, 이런 방법을 얘기하는 건데, 그게 미쯔비시 같은 거에는 그게 있어요. 10번 반복해라 이런 식으로 그게 있는데, 지멘스는 딱히 그런 게 없어요. 그런 라다로 짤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지, 라다에서는 딱히 그런 게 없는 것 같고, STL로는 그 문을 짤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먼저 일단은 300페이지를 하나 꺼내겠습니다. 315-2PNDP 아무거나 그냥 하나 꺼낼게요. 다음 OB1으로 이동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질문자께서 올려주셨던 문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빨간불 뜨는 이유는 정말 간단한데 temp 때문이죠. Temp. 여기에 temp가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고 FCE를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저장해 놓고 C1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질문자가 말씀해 주셨던 프로그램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하면 이 TGAAADD, add 뭐 이런 거가 이 temp 값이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인데, load TGADD, TGADD 하나 만들어 둡시다. Word. 느낌은 이거죠. 곱하기 i int, integer라는 소리입니다. 다음 칸을 옮겨라. Add underbar ssum. 이것도 int랑 다 int인 것 같네요. 느낌이. Add underbar shi shift. 이것도 int. 그 다음 열어라 readdb. 요거가 이제 in 값이라고 봐야겠네요. Readdb db, 요게 db. 아이고, 요겁니다. 그 다음에 dbw 샵 add underbar shift 만들지 않았나요? 틀렸나 보네요. 여기에 int가 아니라 word인가 보네요. T transfer data 해서 word로 끝난다. Readdb에 db 값이 지금 없어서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아, double word네요. Double word, dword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게 질문자께서 주신 겁니다. 그대로 해석해 드릴게요. 처음에 tgadd라고 하는 놈은 곱하기 i 두 개를 눌러서 int끼리 곱하세요. multiply integer 16비트. 얘랑 얘를 곱한 값을 여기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 SLW shift right word, 아, left word, right left word 왼쪽으로 값을 옮기세요 라는 뜻이죠. 왼쪽으로 값을 옮기세요. 뭐 예를 들면 이렇게 5라고 하면 여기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부터 쭉 새로 생기는 건 0 이렇게 됩니다. 요거도 마찬가지. 한마디로 요 문이 뭉쳐져 있는 거죠. 두 개의 곱한 값을 여기다 집어넣고 그걸 세 칸 옮기세요 하면 이렇게 들어가고, open read db라고 하는 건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저희 라다로 만들었었던 것 중에서 어디 보자, 데이터 프로그램 컨트롤 call, 여기서 read db, 아, 이거 아니에요. db call이 여기 있죠. 뻘짓하고 있습니다. 이거죠, 이거 read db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냥 위에서부터 라다로 변경해서 한번 볼게요. 요 두 개 곱하는 거죠. 그럼 이건 뭐예요? integer function에서 multiply i 한 다음에 tzAdd를 2랑 곱한 값을 add sum에다가 집어넣어 달라 이거죠. 요거 두 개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요 놈은 shift 하세요. shift L word 값으로. 근데 요게 shift가 word 값이 아니었죠, 이거. 아, 뭐 상관은 없습니다. 이거는 뭐 shift가 double word든 word든 기본이 이게 double integer인가 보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겠죠? 그래서 2라고 쓰면 안 되죠. 요거를 아닌데 여기 integer라고 되어 있죠. 뭐 상관은 없는데 이게 숫자 2를 쓰고 싶다. 어떻게 쓸까? 이게 참 안 좋은 기능이야. 이것 때문에 이게 변형이 안 되는 거랑 마찬가지인데 숫자 2를 int로 집어넣고 싶어. Md 100번이라고 그냥 하고 여기다가 move 하나 박죠. 2라고 넣으면 일단은 여기다 2가 들어갑니다. integer니까. 그 다음 Shift L, Shift L인데 double word 방향 요거를 해서 세 칸. 여기에 또 걸리네요. 아, 이거 참. 이런 식으로 엄청 귀찮죠. 이래서 STL을 쓰는 겁니다. 변수를 계속 변경하면서 맞게끔 라다나 넣어줘야 돼서 이렇게 지저분해지는 거예요. 아, 이것도 워드구나.
이렇게 하면은 마지막에 add shift가 들어간다. 이렇게겠네요. 좀 지저분해지긴 했는데 위에서부터 보면은 MD2에다가 그러니까 그냥 2죠? 2를 그냥 여기다 집어넣고 tgadd랑 2를 곱한 값이 sum이네요. sum. tgsum으로 저장되고 그 다음 tgsum을 add sum을 여기로 집어넣은 다음에 똑같은 게 또 있네. Add sum을 여기로 집어넣고 2를 집어넣어서 add sum과 2를 shift, add sum과 2를 이래. Add sum을 2, 두 칸 shift 해라 라는 뜻입니다. 이거 3이니까 3칸이겠죠? 3. 이렇게 하면 값이 나올 겁니다. 똑같은 거죠. 그 다음 여기서 open read db, read db를 해요. 번호를 부르는 거죠. 해당 번호를 부른 다음에 add shift, add shift라고 하는 이 들어간 값 c dbw, 그러니까 변수 값이 dbw dbw 샵 add shift다. 아이고, 라는 거죠. 예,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라다로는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 문구 때문에 라다로 절대 표현할 수가 없는 건데 그냥 순서대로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다시 한 번 더 계속 지금 똑같이 읽어드리고 있는 건데 TGADD를 먼저 load합니다. 그 다음 2라는 숫자를 load해서 TGADD와 2를 정수값 곱하기 연산을 하고 해당 값이 transfer 여기 add sum에 저장을 합니다. Add sum에 저장한 다음에 slw shift left word 라는 명령인데 세 칸 왼쪽으로 이동시켜라. 세 칸 이동간 값은 transfer add shift에 집어넣으세요 라는 뜻입니다. 뭐 예를 들면 tgadd가 1이면 2 곱해서 2가 되고 2가 왼쪽으로 3칸 이동하면 2의 3승을 곱하라는 거죠.
2의 3승을 곱하는 거죠. 2, 헷갈리네. 4, 2, 4, 8, 16, 16이 되겠네. 16이 돼서 16 값이 저장이 돼 있고, 여기 이게 16이라고요. 그래서 readDB, db콜을 하는 거죠. 해당 db, 뭐 db가 뭐 1부터 100까지 있으면 1번 불러올게요. 1번 안에 있는 dbw16이라고 하는 주소를 읽어서 데이터라고 하는 이 temp에다가 집어넣어 주세요 라는 겁니다. 뭐 엄청 어렵거나 복잡한 건 아니고 그냥 STL을 이용해서 가장 대표적인 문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STL을 활용해서 가장 대표적으로 짤 수 있는 C 언어 짜는 듯한 느낌으로 변수를 이용하는 거죠. 변수를 이용해서 이 주소를 집어넣는 것. 요런 문 많이 보아두면 도움 많이 됩니다. DB 값을 뭐 한 수십, 수백 개 정도를 병렬 구조로 가지고 있는가 보네요. 이런 모양이 되는 거니까. 저장해 놓고 FC 하나 더, 두 번째 FC로도 가볼게요. 이거는 요놈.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똑같죠? 반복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새로 만들지 않을게요. 샘플을 지금 만들어야 될 시간이 아까워서 바로 밑에다가 그냥 바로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번에는 뭐 bit state라고 하는 놈이 있습니다. 이건 boolean 타입이네요. 다음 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건 필요 없죠? 비우고 방금 제가 짠 게 또 이렇게 다 그냥 STL화 됐네요. 주르륵. 저런 거 뭐 더 길어졌죠, 쓸데없이. STL로 단순하게 짤 수 있는 걸 ladder로 짜면 이렇게 길어진다는 뜻입니다. 어쨌든 tgadd 했는데 여기 슬래시 슬래시가 원래 있나 보네요. 메뉴장에, 메모장에 슬래시 슬래시라는 말은 주석 처리를 하겠다는 겁니다. 이 줄은 없는 줄이에요. 없는 줄. 비어있는 줄. 그러니까 그냥 tgadd 값을 읽어서 add shift에 집어넣었어요. 그대로. 그대로 값은 여기 들어가 있고, 또 open, block db open, read db 해가지고 db 값 들어오는 번호 값을 열어서 dbx add shift, 여기 들어오는 값의 db 번호네요. 그 dbx 값이 들어오면 bit state를 켜라 입니다. 요 tgadd 값이 조금 특이한가 보네요. 요거는 비트 값을 열어주는 거예요. 비트 값, dbx 값을 열어줍니다. dbx 값이 A라고 적혀 있는 건 A 접점을 뜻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A 접점, 그리고 요건 는은 코일이라는 뜻이에요. bit state라고 하는 코일, 그 다음 이건 add라고 하는 add. 되나 모르겠다. 안 되네. 역시 이 부분 때문에 되지가 않네요. 이게 A 접점인데요. A 접점, 그 다음 이건 코일이라고 하는 건데 bit state A, DBX, 아까 DB 불러왔던 값, db 불러온 값 점 dbx shift라고 적혀있는 이 부분의 값이 켜지면 bit state가 켜져라 라는 뜻입니다. 엄청 꼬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실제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비트 값 하나 켜지면은 얘가 켜지라는 뜻이에요. 그냥 단지 이 값이 이제 항상 바뀔 수도 있고 얘를 여러 번 불러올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이거에 맞춰서 프로그램을 짠다는 소리죠. 마지막이네요. 마지막으로 FB 4번 tgadd 불러와서 2를 곱한 다음에 곱한 값 3에 넣고, sum에 넣고 3 shift 시킨 다음에 db를 불러옵니다. db를 불러온다 불러온다 해갖고 무슨 db를 자꾸 불러오냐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in 여기다가 달아놓은 거예요. db OB에다가 이걸 call 하면은 여기다 숫자를 넣을 수 있는데 그 넣은 숫자라는 의미입니다. 뭐 예를 들면 db 1번이면 그냥 1 넣으면 되는 거예요. db 10번이면 10 넣으면 되는 거고 그 해당 번호를 얘기하는 거예요. 바뀔 거니까 계속 1, 2, 3, 4, 5 하면서 계속 바뀔 거니까 이렇게 만들어 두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이 번호도 계속 바뀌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안 그러면 이렇게 복잡하게 짤 필요가 없어요. 바뀔 테니까 이렇게 막 복잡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 두 개 곱하고 그 값을 왼쪽으로 세 번 shift 해라. 그 다음에 불러온 db의 번호 값, 즉 이 넘버는 db 삐리리 .dbw shift 값 이라는 주소값이죠. 주소값. 그거를 읽어서 데이터에 집어넣으세요. 요 두 개는 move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두 개를 한 쌍으로 쳐서 move, 요건 dbcol, 요건 shift, 그 다음 요거는 multiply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뭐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내용은 전반적으로 요거 짜신 분의 생각은 이 블럭을 편리하게 쓰고 싶은 것 같아요. 상황에 따라서. 그래서 db 값을 입력을 한 다음에 그 나가는 뭐 db sum이나 shift 값을 이용해서 db 안에 들어있는 숫자를 내가 저장을 미리 다 해놓고 원하는 걸 이렇게 차근차근 꺼내갈 수 있게 또는 그걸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두신 것 같습니다. 뭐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메모장으로 가볍게 다시 설명을 드리면 tgadd라는 값을 읽고 와서 2를 곱한 다음에 그 해당 몫을 여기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그 몫을 왼쪽으로 세 칸 움직여서 2의 3승을 곱하는 겁니다. 그 값을 add shift에 집어넣고 다음 read db, db 값, 내가 원하는 db 값을 1이면 1, 10이면 10 집어넣은 다음에 10 db10.dbw add shift 값 주소를 불러와서 그 값은 데이터에 집어넣으세요. 이고 FB 3번도 똑같습니다. 슬래시 슬래시는 주석 처리. 이거 없다는 뜻이에요. 잠깐 숨겨놨다는 뜻입니다. tg add 그 다음 그냥 불러와서 집어넣으세요. 그 다음 read 하신 다음에 dbx 비트죠, 비트. 그래서 비트 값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A 접점이죠. dbx, db 삐리리, dbx 삐리리가 켜지면 bit state가 켜지세요. 접점입니다. 접점. 이거는 아까 이거는 단위가 좀 컸어요. double word였던 것 같은데 이거는 비트 단위입니다. 또 여기서 tgadd load를 하고 2를 또 불러와서 두 개를 곱한 값을 집어넣고 왼쪽으로 세 칸, 그 다음 read db, 그 다음 dbw, dbxbdd.dbw 요 값을 불러오는데 t 데이터에 집어넣으세요 라는 뜻입니다. 네, 내용은 여기까지네요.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